사실혼으로 오래 사셨는데 남편의 그 통장을 아내분이 관리를 하셨던 거지. 자기한테 이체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횡령으로 고소를 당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횡령이 맞는지 좀 의문이고, 약간 헌법소원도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? 아니면 위헌법률심판제청 뭐 이런 것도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? 어쨌든 사실혼도 보호를 해줘야 되는 어, 가정을 구성하는 그건데 왜 법률혼만 해주냐, 약간 이 생각하면서 위헌법률심판제청이나 뭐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, 내가 그 얘기를 했었는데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당사자가 원해야지 하는 거잖아. 당사자 됐다고 이래서 우리가 사실혼 이거는 남편이 계속 막 때렸었거든. 그러니까 도망 나왔었던 건데 소송 중에 합의를 했어요. 그 사건은 소송 중에 이제 재산분할이랑 위자료랑 이런 거 다 합의를 해서 너 형사 고소한 것도 너 취하해줘라 이렇게 하니까, 재산범죄 횡령 같은 경우는 취하한다고 해서 그게 처벌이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럼 내가 처벌불원 써주겠다 그렇게 해서 그 내용을 조정조서에 넣고, 실제 우리가 부탁드려가지고 그걸 첨부를 해가지고 또 재판까지 갔지. 또 재판까지 가 벌금이 나왔었는데 재판 가가지고 판사님 이러이러한 사정인데 좀 최대한 선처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때 선고유예 나왔었어요. 어쨌든 둘 다 기분 좋았죠. 선고유예 두 번 받아보면 변호사 별로 없을걸요? 난 근데 형사사건 거의 안 하는데. <laughs>